야, 이게 원딜이 보통 처음 출시되면 그냥 역대 원딜들 다 사기였거든? 뭐 아펠리오스, 사미라, 제리 다 사기였잖아. 그래서 릴라만큼 저 쌍욕 먹는 챔프가 없는 것 같아. 나 저게 속한 팀이 이기는 걸 본 적이 없어. 쓸 줄을 몰라서 그런가? 아니면은 진짜 구덱인가? 밴율이 70%인 이유를 잘 모르네. 아군이 할까봐 밴하는 거야. 난 저게 1인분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진짜. 밴율의 비밀을 모르는구만. 자꾸 우리 팀 가라기가 5연패 받고 릴라 하겠다고 쳐 올려놓으니까 밴하는 거예요. 어? 위로 썼다. 이게 은근히 이갱이 잘 통한다니까? 블루팀 미드 라이너가 위에다가 이제 화면 위에 땡겨놓고 딜교를 하기 때문에 아래를 잘 못 보더라고. 거의 뭐 유사 까막눈 많더라고. 니달리 저러면 망했지, 동선이. top이랑 미드가 똑같은 갱만 안 당해주면 되는 거예요. 동선을 봤기 때문에 핑까지 쳐줬고, 망하는 건 저건 라이너 문제. 이거 니달리 옆에 있을 거거든? 아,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도 못 쳤네. 이러면 이쪽 캠프 젠 타이밍이죠. 보통 이제 4분 20초, 15초, 20초 사이에 이제 버프 다음에 먹은 캠프 젠 타이밍이거든? 니달리가 이쪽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딱 개구리 뜨고 얘도 기다리면 뜨겠죠? 저거만 bottom이 그냥 잘 흘리면 돼. 그러니까 동선 자체를 되게 단순하게 아군한테 제시하면서 니달리를 억제하고 있는 거예요, 이 판. 야, 미친.
학살 중입니다.
슈퍼고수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쌀 붙어 임마. 왜 안 붙어?
맞췄어.
날뛰고 있습니다.
니달리가 저기 있기 때문에 상대 블루도 내가 털 수가 있지. 개구리도 있긴 한데 블리츠 붙었으니까 개구리까지 털어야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저걸 잡아야 되는데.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여기 다 털렸네. 사일러스가 굉장히 집에 가고 싶은 눈치인데. 오, 야, 이거, 오, 야, 하는 줄 알았어.
적이 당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오늘 롤 방송 10명 중에 9명 인상 쓰고 한다고? 그 한 명은 간디가 롤 방송 시작했냐? 어떻게 인상 안 쓰고 하냐, 게임을. 나까지 키면 11명이. 아니, 그거 말고. 얘 벽 넘냐? 아, 잠깐만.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사일이 방금 잘못했다. 닐라가 저거 챔프 타는 스킬이 있잖아. 그걸로 이제 벽을 넘어가 버리네. 이게 뭐 스킬이 없어? 블리츠는? 아니, 뭐 하는 애야? 그냥 리얼 깡통이네. 사일러스 표현이 좀 격하긴 한데 솔직히 화딱지 날만하지. 지금 미드 정글이 둘이 게임 만들어서 그냥 전체적으로 이쁘게 하고 있는데 게임을 저 둘이서 1death 1death가 참 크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이거 썰어 올리겠다 이제. 내 말대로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했어. 아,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려주실 수 있네요. 와, 얘 진짜 룰루 한 방.
제압되었습니다.
뭐, 왜 피가 안 달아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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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아니, 탐켄치가 날 먹었는데 그 먹은 탐켄치를 르고시가 끌고 갔어. 또 이게 그건가? 낚시하는데 이제 미끼를 문 물고기를 먹은 물고기를 낚은 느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바론 가자는데 저거 bottom 밀고 계시네. 못 가지 이러. 사일러스가 딱 중국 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챔프야. 그냥 스킬 콤보 다다다닥 약간 철권 느낌으로 막 넣는? 뭐나 끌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일러스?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봄. 약간 홍대병이 있어서 약간 메이저 픽 잘 안 해. 리신? 롤 하면서 두 판도 안 해봤을걸? 내 총 시즌 다 합쳐서 다 찾아봐야 한 판 했을려나?
게임을
앨리스 딱 한 판 해봤고, 니달리 칼바할 때나 해봤다. 사일이 잘했다. 야, 자야 스킨 이쁘다. 그래도 bottom도 잘해줬으니까.
잘했어. 이 조합이 상대팀이 보면 이거 그냥 다 찌네 이러고 있지 않을까? 평소에 잘 안 나오던 애들이 대거 출연했네. 근데 뜯어놓고 보면 굉장히 세다는 거 조합이. 나서스가 좀 매력이긴 하네. top에서 이거 형제 매치 맞추려고 나서스 레넥톤 뜬 건가? 아! 조졌어. 나서스 대 카시아. 아이고 방론 들었어요. 얘가 마방 들었네. 바꿔야겠네 라인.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왜 어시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상대 이러면 기분 확 떨어지지. 킬 먹고 시작한 제리가 드레이븐한테 뚝배기가 터져버렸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라인 밀어야겠다. 미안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커 하는 친구들은 CS 세배 먹어도 큰 그게 없어서 좋아. 마음이 넓다 해야 되냐? 큰 미련이 없어. 정글러가 가서 CS 먹어도 먹던 말던 그냥 라인이나 밀어줘. bottom이나 이겼으면 좋겠어. 딱 이런 마인드라. 여유 넘치는 시골 농부의 느낌이랄까? 아이고 죽었다 저거 아무무. 와, 그게 개nice.
미쳐 날뛰었습니다.
와, 드분이 한번 풀리니까 역시 이게. 어우, 야, 풀 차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해. 응? 아주 잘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고수. 엄청난 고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난입 터져갖고 골 아팠네. 용스택을 좀 빨리 쌓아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거 마무리 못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도라이브는 왜 죽었대? 아, 하드씨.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불돌 왜 안 샀니? 아무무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카시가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레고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쉽다. 손발이 좀만 맞았어도. 전혀 있지 않냐, 임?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mana가 없는데 우리 뿅망치킹? Minion, minion!
학살 중입니다.
Good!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제리 잡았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무 혓바닥 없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어떻게 용은 먹었는데 나수스 어디서 죽었어 이 새끼. 아, 저렇게 무식하게 들어갔어야 되나 또? 여기 갈렸어 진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제압되었습니다.
탈리아 조심해라. 탈리아 갑자기 넘긴다 이거. 이거 한타는 대박인데? 우리 누가 하나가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 일단 나 살았어. 오케이, 제리 개던짐.
당했습니다.
야구르지, 이 새끼야. 해냈다. 왔다. 가자. 뒤에서 쪼여. 미니언이 없냐? 엄청 많네, 웨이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사기다, 사기. 야, 아무무야, 아씨. 지금 우리 딜이 세갖고 공짜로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뭐야, 이거. 아, 뺏겼어. 하지만 우리 나서스는 backdoor를 합니다. quadra kill하고 겜지네. 저게 나서스지. 아이, 새끼들 근데 제일 조용하게 한 사이온 주장. 아, 회수. 아, 오케이. 오늘 그래도 많이 올렸다.